혹시 와인이나 위스키 어떻게 고르세요? 아마 대부분 연도를 보고 결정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12년부터 18년, 20 몇 년 등 이렇게 나이가 많을수록 더 고급 주류로 인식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몇 년이라는 표현이 와인과 위스키에서의 전혀 다른 의미로 쓰이거든요. 위스키는 숙성 기간, 즉 얼마나 오래 묵혔는가를 따지는 반면 와인은 언제 생산됐는가, 다시 말해 출생연도를 따집니다. 위스키는 나이를, 와인은 생일을 따지는 셈이죠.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술 좋아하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와인은 생각보다 숙성 기간이 짧습니다. 50년 넘게 묵히는 예외도 있지만 대체로 3에서 5년 이내에 병입돼서 시장에 나오고, 그래서 핵심은 숙성이 아니라 포도입니다. 정확히는 그 해, 그 땅, 그 기후에서 자란 포도가 전부라는 말이죠. 결국 그 해의 날씨가 와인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요, 우리가 많이 쓰는 말 중에 빈티지란 단어가 여기서 등장합니다. 요즘은 빈티지를 패션 용어나 오래된 물건에 쓰는 말로 알고 있지만요, 사실 와인에서 시작된 단어예요. 라틴어 vindemia, 포도라는 뜻의 vinum과 수확하다라는 뜻의 demere를 합성한 말인데요. 이 말이 처음엔 수확, 나중엔 이 수확부터 와인을 담그는 그 문화까지 뜻하게 됐어요. 우리나라로 치자면 김장이랑 비슷한 느낌이랄까요? 아무튼 이 말이 중세 프랑스로 넘어가면서 몽당주라는 말로 바뀌고 영단어 빈티지로 파생되면서 점점 와인의 생산 연도를 뜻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아, 그때 그 와인 그거 진짜 맛있었는데 라면서 과거의 가치를 느끼는데요. 그래서 빈티지라는 단어의 의미가 점점 시간이 지나도 빛나는 가치라는 개념으로 확장된 거죠. 자, 그럼 반대로 위스키는 에이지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똑같이 시간을 표현하는 말이긴 한데 언제 만들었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숙성했는가가 중요하거든요. 위스키는 기본적으로 증류주입니다. 발효된 액체를 증류해서 알코올을 추출한 뒤 오크통에서 수년 이상 숙성되며 완성되는데요. 이때 원액은 점점 더 복합적이고 깊은 향을 갖게 되죠. 짧게 숙성하면 날카롭고 거친 느낌이 강하지만 오랜 시간 숙성할수록 오크통에서 배어나온 바닐라 향, 풍미, 부드러운 목넘김 같은 게 더해지면서 전혀 다른 술이 됩니다. 실제로 유튜브 백수근 삼촌 채널에서 엑소 시우미님이 발베니 12년을 25년짜리라고 속인 걸 단번에 알아맞히는 장면도 나옵니다. 그만큼 위스키는 숙성 연도에 따라 맛과 향이 확연히 달라지거든요. 기술로 맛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와인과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이렇게 와인과 위스키는 시간이라는 가치를 전혀 다른 방향에서 바라보는데요. 와인은 과거를 담고 위스키는 과정을 빚죠. 그럼 이들은 어떻게 그 가치를 팔고 있을까요? 오늘 주제는 주류업계가 시간을 파는 방법입니다. 와인과 위스키는 시간에 대한 철학뿐 아니라 제품을 만드는 구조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말하는 방법도 달라집니다. 특히 스토리를 잘 팔기로 유명한 와인 브랜드가 있습니다. 샤또 무통 로칠드. 사실 와인이 지금처럼 병에 담겨 판매된 건 100년 남짓입니다. 성경에도 포도주가 등장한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병 와인의 역사는 굉장히 짧습니다. 원래 와인 회사에서는 와인을 오크통에 담아서 팔았습니다. 그걸 중간 상인들이 병에 따로 담아서 판매한 건데요. 이 방식은 중간 유통 과정에서 위조 발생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샤또 무통 로칠드는 직접 병입하겠다며 고급 브랜드 중 가장 먼저 시스템에 변화를 입힙니다. 그러면서 와인과 예술을 접목시키는데요. 1945년 이래로 매년 유명한 화가들에게 라벨을 의뢰합니다. 2013 빈티지는 역사상 최초로 한국 화가의 작품을 라벨로 선정했죠. 이런 식으로 한 해 한 해 제품에 더 많은 스토리텔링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게 2009년 빈티지라고 생각하는데요. 라벨은 거장 아니시 카푸어가 디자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설명은 자연이 특히나 호의적이었다 라고 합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최고에 버금갈 것이라고 하죠. 이런 요소들이 만나 품귀를 일으키는 게 와인의 대화법입니다. 반면 위스키는 정리가 철저합니다. 대표적으로 위스키 브랜드 중 조니워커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익숙하실 것 같은데 조니워커는 숫자와 색으로 위스키의 계급을 설정합니다. 가장 기본형인 레드라벨부터 12년 숙성의 블랙라벨, 15년 이상 숙성된 그린라벨, 그리고 고급 라인 골드라벨과 브랜드 최상급 라인인 블루라벨까지 소비자가 원하는 단계의 제품을 골라 구매할 수 있게 설정해 놓습니다. 당연히 라인별 맛은 언제나 일정하고요. 그래서 위스키와 달리 와인은 매년 새롭게 배워야 하는 술입니다. 와인은 연도마다 품질이 다릅니다. 그래서 소비자는 와인을 고를 때 빈티지를 확인합니다. 평론가의 평가를 검색하고 후기를 비교합니다. 대표적인 와인 앱 비비노에서도 같은 와인의 2010년산과 2013년산이 평점이나 리뷰 수에서 두세 배 차이가 나는 것이 흔한 일입니다. 와인은 경험제입니다. 매년 새로 소비되고 새로 평가되며 새로 선택됩니다. 소비자는 이번에는 어떤 맛일까를 기대하면서 정보를 탐색하고 매번 다시 학습합니다. 반면 위스키는 신뢰제입니다. 믿고 먹는 12년 같은 말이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반복된 경험에서 나온 신뢰입니다. 소비자는 이전의 경험을 기억하고 그 기억이 보장되리라는 확신 속에서 같은 제품을 반복 구매하게 됩니다. 와인은 농작물 기반입니다. 포도는 해마다 다르게 자라고 그 해의 기후와 토양에 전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와인 브랜드는 표준화가 아닌 기록화에 가까운 구조를 갖습니다. 같은 라벨을 달더라도 해마다 맛이 다르고 오히려 그 차이를 이야기로 삼습니다. 이건 사실 일반적으로 생산자 입장에서 꽤 도전적인 구조입니다. 해마다 제품을 새로 만들어야 하고 대량 생산이나 안정적인 공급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와인 업계는 그 불확실성을 오히려 핵심 자산으로 삼아요.
예를 들면 가뭄인 해에는 올해는 가뭄이 심해서 당도가 응축됐다, 비가 많이 온 해에는 이 해는 비가 많아서 산미가 또렷하다 라는 식으로 매년 새로운 해석을 소비자에게 전합니다. 반면 위스키는 공정 기반의 제품입니다. 같은 원액도 어떤 오크통에서 숙성했는지, 몇 년간 어떤 조건에서 관리됐는지에 따라 완성도가 결정됩니다. 즉, 일관성이 디폴트 값입니다. 이렇게 같은 시간을 팔지만 브랜드가 사용하는 언어는 완전히 다릅니다. 와인은 처음 만나는 사람처럼 설렘을, 위스키는 오래된 친구처럼 익숙함을 말합니다. 둘 다 시간을 팔지만 한쪽은 되돌아갈 수 없는 해를 기념하고 다른 한쪽은 지나온 시간을 증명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쪽이 더 취향이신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소비하는 건 맛인가요? 숫자인가요? 아니면 스토리인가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뜻깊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은 브랜딩 스튜디오 텔유어월드에서 운영 중입니다. 스토리를 담아낸 브랜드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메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많은 포트폴리오와 이메일 주소는 영상 더보기란에 첨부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겁게 보셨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